예, 오래간만에 성경 공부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받으신 교재를 보시기 바라고요. 지난번에 공부했던 11월 달에 공부하고 지금이네요. 고통의 원인 혹은 고통의 이유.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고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래서 예외는 아닙니다. 그런데 왜 그리스도인이 고통을 당하는가? 그 이유, 그 원인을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 첫째 하나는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고통을 당합니다. 인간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합니다. 사람은 연약한 존재고 질병에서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고통을 당합니다. 두 번째로는 자연 법칙을 어길 때 고통을 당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결코 시험해 보라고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런데 교육관을 짓고 나거든 교육관 옥상에 올라가고 밑으로 뛰어내려 보시면 어떤 결과가 생기는지 너무 잘 알죠. 그렇다고 절대 시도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중력의 법칙에 의해서 사람이 높은 데서 뛰어내리면 바로 밑에서 잡아끄는 힘에 의해서 떨어져서 죽거나 중상을 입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하신 자연 법칙을 어길 때 고통을 당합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을 대적해서 죄를 지을 때 그 결과로 고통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허용하심 아래 고통을 당합니다. 예를 들어서 욥의 경우가 그러합니다. 욥이 뭐 죄가 있어서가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해서가 아니고 사탄이 욥이 하나님을 섬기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욥의 삶에 복을 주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 복을 걷어가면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대적할 것이다. 하나님은 아니다. 이래 해가지고 사탄에게 생명을 건드리진 않지만 고통을 가할 수 있는 것을 허용합니다. 하나님의 허용하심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할 수 있는데 주로 구약시대에 있었던 일이고 신약시대를 사는 여러분과 저에게는 그런 일들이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서 고통을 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그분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는 자녀를 사랑합니다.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할 뿐만 아니라 자녀가 그릇 행하고 곁길로 갈 때에 그 자녀를 바로 잡기 위해서 말씀도 하시고 경고도 하시고 하지만 그래도 듣지 아니하면 종종 고통이나 시련이라는 도구를 사용하셔서 그들을 바로 잡는 그런 일들을 하십니다. 그래서 징계라고 하는 것은 다음에 손들로부터 올 수 있다. 첫 번째, 주님의 손입니다. 그 징계가 주님의 손으로부터 직접 올 수 있다. 여기 히브리서 12장 6절에 보면은 주님은 자신이 사랑하는 자를 부지런히 징계하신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여 참 아들이 아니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자녀를 키우시는 여러분, 자녀가 그릇 행하고 잘못 행할 때에 그렇게 하지 말라고 교훈도 하시고 또 그렇게 하면 혼낼 것이라고 경고도 하시고 그래도 듣지 아니하면 바른 방법으로 징계를 해서 바로 잡으려고 할 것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릇 행하여 말씀과 주님을 벗어나 잘못 행하게 될 때에 훈계도 하시고 경고도 하지만 그래도 듣지 아니할 경우에는 징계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징계가 없으면 참 아들이 아니다 라고 7절 8절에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는 참된 구원의 증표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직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무엇이 있다? 징계의 손길이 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들을, 구원받은 성도들을, 말씀과 성령을 통해 다시 태어난 성도들을 징계하실 때 그 징계의 목적이 무엇이냐? 왜 징계하느냐? 여러분과 저의 유익을 위해서 징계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하여 화풀이 하시기 위해서 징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바로 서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바른 관계 속에서 생활하고 또 그 삶에서 의와 화평의 열매를 맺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놀라운 유익을 위해서 징계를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징계는 미워서 하는 게 아닙니다. 자녀들이요, 혹 부모에게 대들면서 엄마 미워, 아빠 미워합니다. 왜? 자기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그러면 왜 사랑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생각합니까? 자신이 잘못했을 때 말 듣지 않는다고 때리거나 혼내주면 자기를 미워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린 자녀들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린 그리스도인들이 종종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가 봐, 그러니까 나를 징계하지 라고 생각하는데 반대로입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합니다. 그래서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라고 엄중히 말씀을 합니다. 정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말씀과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새로 태어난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결과가 일어나는가? 징계를 받게 되면은 의와 화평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게 될 뿐만 아니라 죄를 멀리하고 의를 따르는 삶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귀를 열기 위해서 힘든 시간들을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그런 말이 있습니다. 시련은, 고통은, 아픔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확성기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조용히 속삭이듯이 이야기하면 이 귀가 둔해가지고 잘 못 듣다가 큰 소리로 이렇게 확성기를 통해서 하면은 잘 들을 수 있는 것처럼 때로는 시련과 아픔을 통한 하나님의 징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귀를 열어주는 역할을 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발람이라고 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가기 원치 않았고 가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기를 원치 않았는데 그만 그 대우를 잘 한다고 하는 발락의 꾀임에 넘어가서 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계속 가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나귀를 통해서 그의 가는 길을 막는데 나귀가 벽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벽에다가 다리를 갖다가 계속 이렇게 문질러 버리니까 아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나귀를 때리니까 하나님이 나귀의 입을 열어서 그 미련하고 어리석은 발람에게 깨닫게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징계는 사랑의 손길이다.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다. 물론 징계를 받을 만큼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말씀을 저버리면 안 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징계는 여러분을 바로 잡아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의와 화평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한 유익으로 허락하시는 것이 뭐다? 주님의 손에 의해 다루어지는 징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징계가 있느냐, 어떤 징벌이 있느냐 하면은 교회에 의해서 행해지는 징벌이 있습니다. 교회의 성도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벗어나서 너무 교회에 해악을 끼치게 될 때에 일대일로 찾아가서 권면하지만 듣지 않으면 교회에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목사님이 다른 성도들과 함께 가서 권면하는데도 듣지 아니하면 교회 전체 성도들 회의에 붙이게 되고, 그래서 가결에 의해서 그 사람을 교회에서 출교시키는 그런 징벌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징벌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 그가 돌이켜서 바로 할 수 있기를 원하는 그것이 바로 목적이요, 그것이 이유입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될 때는 언제든지 환영하고 받아주는 것이 바로 교회의 징벌의 특징입니다. 잠깐 이 교회의 지침을 계속 거부하고 따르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사망에 이르는 죄를 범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 요한일서에 보면은 사망에 이르는 죄라는 것이 나오는데, 구원받은 사람이 이러이러한 죄를 지으면 그의 구원을 잃어버리고 지옥에 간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여기 사망에 이른다고 하는 이 사망은 무슨 사망을 말하느냐? 육체적인 사망을 말합니다. 이 육신이 죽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모든 죄가 하나님의 징벌에 의해서 목숨을 잃게 되는 그런 징벌을 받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죄는 결국 하나님이 목숨을 걷어가지 않는 이상 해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목숨을 걷어가는 일이 있게 되는데, 그것을 가리켜서 사망에 이르는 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겁이 나는데요. 어떤 죄입니까? 나를 사망에 이르게 하는 죄가. 그거를 성경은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모든 불법이 다 죄이지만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다. 그런데 사망에 이르는 죄에 이른 사람의 경우에는 기도하지 마라. 기도해도 소용이 없다. 이미 하나님은 그의 생명을 걷어가시기로 작정하셨다. 누가 그런 죄를 지었고 어떤 죄가 그런 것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절대로 다른 형제 자매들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특별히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저 형제 얼마 있으면 죽을 거야. 저 사망 이르는 죄를 지어서. 그렇게 정죄하는 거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아무도 누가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지었는지는 모릅니다. 심지어 본인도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그런 식의 판단을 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 시대적인 면에 있어서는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행한 것을 성령의 권능으로 행하신 것을 마귀를 힘입어 그렇게 했다, 그렇게 돌려댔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용서받지 못한다, 죽는다는 이야기죠. 그거는 시대적인 거예요. 지금은 어떤 게 성령을 훼방하는 것인지, 그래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인지 그것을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사망에 이르는 죄라고 나와 있으니까 그것을 우리는 말을 합니다마는 그것을 알 길은 없다. 구약 시대에는요, 사망에 이르는 죄가 상당히 빈번하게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모세와 아론의 지도력을 대적해서 일어났던 고라 자손들, 하나님께서 땅을 열어가지고 다 땅속에 묻히게 하는 심판을 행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죽은 사람들 누구예요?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레위 지파에 속한 고라 자손이에요. 그들이 지옥 가느냐? 그 문제 아니에요. 요 목숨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고 악을 행하고 악을 행하는 가운데 이 목숨을 잃어버리게 되는 죄도 있다. 그게 무슨 죄입니까? 살인입니까? 간음입니까? 도적질입니까? 사기입니까? 그것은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냐? 교회의 징벌의 손에 의해서도 징벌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법이라고 하는 손에 의해서 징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부가 악을 행하는 자들을 징벌하도록 그 권세를, 그 권위를 정부에게 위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노아 홍수 이후에 무엇이 제정되었는가? 손을 들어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을 죽일지니라. 그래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징벌을 대행하는 권한을 인간에게 넘겨주었는데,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느냐면 human government이라고 합니다. 인간 정부 시대의 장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인간을 통치하는, 그러면 인간이 인간을 통치하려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법이죠. 헌법, 이런 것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부에 순종해야 되고 그 권위를 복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과 대치하지 않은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더 높은 권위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 높은 권위에 순종하기 위해서 정부가 주장하는 거라 할지라도 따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법이 아닌 이상 우리는 그 법을 따르는 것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대한민국 시민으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로서 합당한 태도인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을 행함으로 인하여 고난을 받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주의해서 잘 들으십시오. 핍박이라는 말, 박해라는 말을 잘못 쓰면 안 됩니다. 어떤 그리스도인이 회사에 갔습니다. 회사에서 뭘 하느냐? 인터넷을 통해서 설교를 듣고 있는 겁니다. 무슨 시간이냐? 근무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상관이 야단을 칩니다. 고과 점수를 깎아버립니다. 그래서 불이익을 당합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하느냐? 내가 핍박을 받았다고. 내가 박해를 받았다고. 그거 핍박 맞습니까? 아닙니다. 그거는 핍박 아니고 박해 아닙니다. 지금 근무 시간입니다. 그런데 다른 직원을 붙잡고 열심히 전도하는 겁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된다고 개인 상담하면서 복음을 열심히 전합니다. 그러니까 상관이 보고 혼쭐을 냅니다. 아, 오늘 내가 핍박을 받았다고 복음 전하다가. 그 핍박 아니에요. 그 시간은 전도할 시간이 아니라 일해야 될 시간이에요. 아니, 학교에 가서 공부하는 학생이, 아니 공부 시간에 공부 안 하고 성경 읽고 있다가 선생님한테 혼쭐 나고 성경 뺏겼다. 핍박을 받았다. 선생님이 성경까지 뺏어갔다. 뭐가 그게 핍박이에요? 그게 왜 박해예요? 그 시간은 성경 봐야 될 시간이 아니라 학교에서 선생님이 가르치는 공부에 열중해야 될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어떤 고난을 당해야 되느냐? 부당한 고난을 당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연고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으로 인해서 부당한 고난을 당해야 됩니다. 개역성경에 애매히 고난을 당한다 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모든 일에 합당하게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을 핍박할 때 그게 진정한 의미의 핍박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부도덕한 일이나 정부의 법을 어기는 그런 일들로 인하여 고난을 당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지난 주간인가요? 부목사님, 지난 주간이에요? 그 앞에 주간이에요? 저 소방서 갔다 온 게. 저 지난 주간이죠. 아니, 소방서의 사법경찰관이 내 사무실에 찾아왔어요. 그래 이제 그때는 참고인 신분이래요. 그 다음에는 나를 정해가지고 소방서로 들어오라는 거예요. 가서 보니까 사법경찰관 뭐 이렇게 돼.
그리고 이제 들어가서 2시간을 조사를 받았어요. 2시간 조서를 썼어요. 왜 그랬느냐? 이 공사를 맡겨놨는데 공사 맡은 사람이 소방공사는 소방업체를 별도로 선정을 해서 그 사람에게 맡기고 자기들이 직접 하면 안 되게 돼 있어요. 근데 그렇게 직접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목사하다 보면 별의별 짓 다 해요. 내가 대표다 보니까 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2시간 동안 조서를 받는데 1년 이하 징역 아니면 1,000만 원 이하 벌금. 처음에 그렇게 겁주며 이야기하더니 나중에 다 끝나니까 뭐 목사님 뭐 별일 있겠습니까? 아, 벌금 많이 나와봤자 100만 원 나올 텐데 안 나올 수도 있고요. 근데 어쨌든 그 딱딱한 의자에 앉아가지고 2시간 동안 조서를 받는데 별의별 걸 다 물어요. 군대 갔다 왔는 걸 왜 물어요? 아파트 내 집에 사는지 전셋집에 사는지 그거 왜 물어야 돼요? 아니 학교 최종 학교 학력 그거 왜 물어야 돼요? 별의별 걸 다 물어요. 그러니까 자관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위법해서 파출소나 경찰서 갈 일이 없어야 된다. 내가 위법한 게 아니에요. 이게 대표자가 되다 보니까 다 뒤집으시는 거예요. 예. 옛날에도 한번 검사한테까지 갔다 온 적은 있어요. 그래서 불기소 처분해서 무혐의 됐지만, 어쨌든 우리가 법은 잘 지키는 그리스도인이 돼야 한다. 그래 그 사법경찰 이야기가 그 이야기 합니다. 목사님들 많이 불려옵니다. <laughs> 이 대표다 보니까. 자, 그 다음에 자연의 손에 의해서 우리가 고통을 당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자연의 그 재해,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의 심판의 수단일 경우가 있지요. 구약에는 참 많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연재해의 징계를 많이 당했죠. 농사 지어도 다 망하고, 또 비가 오지 않아서 가뭄으로 다 망하고 등등 그런 게 있습니다. 제가 브라운 선교사하고 이야기하는 중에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는 천재지변이라는 말 쓰지 않습니까? 그 천재지변은 보험의 혜택을 못 받습니다. 불가항력이라는 거죠. 근데 그거를 미국 사람들은 뭐라고 표현을 하느냐? The hand of God.
이게 보험약관에도 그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불신자들도 그 영국에서 건너온 건데 하나님의 손이다. 그럼 뭔 재간으로 막느냐? 그러니까 당신이 아무리 보험을 들었다 하더라도 이 보험은 당신에게 보상해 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우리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제가 그런 표현을 듣고 참 역시 기독교의 기반 위에 세워진 나라는 다르구나. 예. 그런데도 하나님의 손이라는, 그런 건 멋지는데 왜 욕할 때 하나님을 넣어서 하는지 그건 영 마음에 안 들어요. 예. 그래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은 바로 정리를 합니다. 우리가 고통을 당하는 원인이 여러 가지 있다. 인간이기 때문에 고통을 당합니다. 지금 백신을 맞아야 되느냐 안 맞아야 되느냐를 두고 굉장히 여러분들이 긴장하고 있고 상당히 혼란스러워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저하고 제 아내는 지난 주간에 백신을 맞았습니다. 제 아내는 대상포진 치료를 받고 있는 중인데 의사가 미루는 게 안 낫겠습니다 하는데 제 아내가 맞겠습니다 해가지고 내일 아침에 한 번만 먹으면 되니까 오늘 맞겠습니다 해가지고 맞았습니다. 전혀 이상 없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목요일 날이니까 금, 토, 일 오늘 이렇게 됐으니까 이제 뭐 걱정 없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탈도 많고 말도 많은 아스트라제네카 맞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찰스 로스 선교사는 그걸 맞고 난 다음에 귀가 안 들려가지고 그래갖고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특수치료를 받고 지금은 조금 나아요? Is it getting better? Yeah, okay, better. Can you hear? 예, 조금 들을 수 있대요. 예. 그런가 하면 사모님은 막 열나고 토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로스 선교사 사모님은. 그래서 제가 바설 선교사님 물어보니까 예약이 6월 1일 돼 있는데 안 맞는답니다. <laughs> 미룬답니다. 예. 그것은 여러분의 결정입니다. 예, 여러분의 결정인데 제가 보니까 참 성경이 맞구나. 성경이 뭐라냐면 하나님께서 각 사람마다 체질을 다르게 지으셨다. 각각 체질이 다릅니다. 일률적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문이 다 각기 다르잖아요. 그렇죠? 물론 같은 혈액형 가진 사람이 있지만 각 사람마다 혈액형도 다르고요. 각 사람마다 다르니까 걱정되는 사람은 하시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안 낫겠느냐. 그런데 걱정할 필요는 저는 개인적으로 없다고 봅니다. 아주 특이한 체질에게서 나타나는 것이니까 걱정 거두시고 편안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인간이기 때문에 고통은 우리가 벗어날 수 없다. 주님 앞에 갈 때만 벗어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예, 11시에 다시 모이겠습니다.